하나 용암에 빠졌나 보다. 철.
아니면 저희 운영자가 옆에 와서 옆에서 농락하는데 이거 신고 안 되나요?
다 빠졌다. 영자님이 농락하고 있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진행할 컨텐츠는요, 오랜만에 모드 컨텐츠 하나 준비해봤는데요. 말 그대로 배 모드입니다. 뒤에 보이시죠? 막 큰 배 하나가 서있고 양쪽으로는 열기구 두 개가 서있는데 저런 거 한번 다 타볼 예정이에요. 일단은 저희가 총 4명이서 진행을 할 거고요. 여기 맨 오른쪽에 있는 잠들이는 운영자입니다. 네, 운영자님, 오늘 어떻게 뭐 진행되나요?
네. 오늘은 편파적으로 진행됩니다.
아, 그게 뭔 소리예요, 그게? 어? 그게 무슨 소리예요?
매우 공정하시군요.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이거?
그러게요. 짱 공정하시네.
아니에요.
확실해요? 알아요?
네.
자, 뭔데요?
빨리
네?
어?
설명해줘봐요.
이거 갑자기 파견 나오셨잖아요, 운영자.
어, 제가 지금 급하게 야매로 배우고 와서.
아, 이게 뭔 소리예요, 도대체가. 아, 이상한 분이네, 이거. 아, 잘못 불러왔어.
네? 네? 아니, 일단 여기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그림 액자에.
네.
이거 보고 야생으로 가시면 되거든요.
네. 네. <laughs>
이거 보고 야생으로 가라고요, 그냥?
이걸 보고 야생으로 가면
왜 저희가 야생으로 가야 되죠?
아, 저기 왜 이렇게 설명을 이상하게 하시나요? 어?
맞아요?
자, 아유, 아이, 내가 해야겠네. 자, 여러분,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여기 보시면은, <laughs> 알았어.
여기 원래 그쪽에 하는 거 맞잖아.
원래 이거 형이 해야잖아.
어? 여기 당황한 거 보소, 당황한 거 보소. 자, 일단은 진행을 어떻게 할 거냐면요. 여기 보시면 아이템 액자에다가 이 배 모드에 추가된 새로운 아이템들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쇼케이스를 하고요. 어떤 아이템들을 구해야 하는지를 이 쇼케이스 과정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겠죠. 비코나, 너 기억할 수 있지?
어?
기억할 수 있지?
나 공부하고 왔어.
아, 어야, 그래?
오.
오,
오.
아니, 아무것도 모르니까 공부하고 왔지.
<laughs> 아, 그래? 아무튼 그래서 야생 시간은 총 한 40분 정도 주어집니다. 그래서 야생 시간 동안 이 뭐 의자를 만드는 아이템이라든지 이런 재료들을 열심히 구해요. 그 다음에 40분 이후부터는 약 20분간 그 배 만드는 곳이 있어.
어.
조선소가 있단 말이야.
제철소?
제철소인지 조선소인지 아무튼 배 만드니까 조선소라고 하자. 근데 별거 없어.
오케이.
아무것도 없고 그냥 잔디블럭 막 이렇게 쌓여있는 그런 데 있어.
어.
구간 나눠져 있고. 거기서 이제 20분 동안 배를 만들 겁니다. 아이! 설명하는데 뭐 하는 거야? 어?
지금 학교 폭력 봤어 내가.
야!
뭔 소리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이 형이 좋아한다고 때리는 거.
뭔 소리야?
공룡끼리 왜 싸우고 그래?
마조야?
어?
뭐야?
<laughs> 뭔 소리야? 어? 자, 아무튼 그런 식으로 배를 만든 이후에는 이제 경주를 할 겁니다. 이렇게 라인이 4개가 나누어져 있고요. 그 발광석을 따라서 최종 피니시 지점에 누가 먼저 골이 나는지 이렇게 경주도 한번 해볼 예정이에요. 야, 아무튼 뭔 말인지 알겠지?
예.
오케이.
그래.
얍.
그러니까 야생 시간 동안 재료들 막 구하면 돼.
어허.
예.
그리고 이건 개인전이야.
Yeah.
디자인 점수도 있다는데?
그리고 맞다. 그 엔진 같은 경우는 조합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
제가 나중에.
그래서 운영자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그 잠들이한테 다이아나 에메랄드로 엔진을 사면 돼요.
음흠.
야, 엔진이 하나일 때보다 두 개일 때가 빨라.
엔진 시험해봤거든? 쩔더라. <laughs>
그래. 이게 엔진이 많으면 많을수록 빠른데 좀 깐트롤하긴 좀 어려워져, 많으면.
짱빨.
그리고 이게 배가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규모가 달라지잖아.
어.
배가 크면 엔진이 좀 많이 필요해.
아, 그래?
그러니까 엔진에 들러붙어 있는 블럭이 많으면 많을수록 좀 느리게 가거든? 그러니까 자기가 좀 규모를 어느 정도 할 건지 미리 선택을 한 다음에 엔진을 몇 개까지 구할 건지 계획을 세우면 되겠지?
오케이.
그래.
적당히 한 25개만 해야겠다.
배 디자인 점수도 있죠, 잠들님.
네, 그럼요.
아, 그래요?
디자인은 어떻게 평가하나요?
그거는 기준이 뭔가요?
기준이요?
네.
제 눈이요.
아이, 그 뭐야, 그게?
<laughs>
어? 아, 눈 되게 흐리멍덩하신데요?
얘 그리, 어?
어?
지금 뭐 하세요, 지금?
눈에 초점이 잘 안 맞으시는데?
눈이 완벽하십니다,
어이없네.
이거 완벽하신데요.
심사위원님.
아이, 뭔 소리야?
완전 똘망똘망하십니다.
외모가, 어?
아이,
마이너스 50점.
출중하시, 아, 에헤이.
아이, 뭐, 아유, 아유, 그냥 의견 말한 건데.
에헤헤.
마이너스도 있나요?
1등에도 꼴등이다.
되게 뭐라 그러시네?
마이너스 50점.
의견 말한 건데? 아, 이거 되게 편파적이네요, 여러분. <laughs> 자, 아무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일단은 쇼케이스부터 하자, 얘들아.
예.
오케이, 이거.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양쪽 구석에 나무 목재를 놓고요. 막대기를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놓은 다음에 센터에 철괴를 놓으면 되는데요. 이게 가장 중요한 아이템이야. 이거 꼭 알아야 돼. 일로 와.
이걸로 운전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게 운전하는 거야. 이게 블럭을 움직이게 만들어주는 조종대 같은 거야. 조종대.
핸들, 핸들.
알겠지? 그래, 핸들.
핸들.
그러니까 요거는 반드시 만들어야 되는 템이고, 여기 보시면 요거는 이제 계기판 같은 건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시속을 나타내준다거나 뭐 어디로 이동하는지 그런 계기판 같은 게 움직인다고 하더라고.
오케이.
오.
필요 없을 것 같아.
근데 요것도 만들기는 해야 되는 걸로 하자. 배에 이게 없으면은 실격. 어때?
오케이.
한 개라도?
그러니까 이제 금을 구해야 되겠지, 그럼? 그치?
오케이.
오케이. 금을 꼭 구해야 된다는 요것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거는 만들 필요가 없어. 이거는 저기 열기구 보이지? 이 열기구에 쓰이는 그런 블럭인데 우리는 배만 만들 거기 때문에 이거는 굳이 안 만들어도 돼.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자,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의자입니다. 요거는 배에다가 양털 3개를 조합해서 만들 수 있는 건데요. 여기 의자를 만들면은 배에 앉아가지고 조종할 때 편하겠지? 일단은 뭐 구해야 되는 템들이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금만 구하면 되겠네요. 금이랑 유리판. 오케이.
양털.
다 보이네.
자, 그러면 잠들님이 오케이 고 하는 순간부터 야생시간 시작.
아니, 일로 와요, 일단.
저기 야생 가는 곳이 따로 있던데?
왜? 아, 그래?
예.
일단 일로 와봐요.
왜?
그래서 일로 와봐요, 다.
어.
조심하세요.
오, 오.
오! 아,
뭔데, 뭔데?
뭐야?
이런 거 좋아해.
뭐야?
여기에
어.
예.
오시면 여기 물양동이가 하나씩 있어요.
예, 하나 챙깁니까?
그래서 제가 시작하기 전에 이벤트를 하나 할 건데요.
예.
예.
여기 앞에 절벽이잖아요.
<laughs> 예.
설마 물락법?
여기서 물락을 성공하시는 분에 한해서
어.
예.
예.
야생에 들어가실 때 편하게 나무를 제공해 드릴 거예요.
오, 쩐다.
그럼 여기 물락 성공하면 나무 줘요?
네, 물락 성공하시는 분은
야매 물락새.
어.
나무 지급해 드립니다.
몇 개 주나요?
오케이.
네, 바로 들어가실 수 있도록 한 15개 정도씩.
야매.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좋은데, 좋은데?
잠깐 먼저 누가 해봐요.
좋은데? 아, 어?
저 먼저 해보겠습니다.
아, <laughs> 그래, 한 명씩 하자, 한 명씩. 야, 야매 물락법 안 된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땅에 딱 해야 돼.
아, 아, 예.
오케이.
어? 자, 빅민 1번 고고싱.
하나.
둘.
둘.
아니, 잠깐만. 브리핑 먼저지.
어?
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끼다는 12m 위의 모형탑 충전.
<laughs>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형탑.
준비! 아! 출발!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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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이 가장 공포를 느낀다는 11m에서 사망했네.
아유.
빅민님 실패하셨고요.
다음.
몸통 시원하네.
다음, 다음, 다음. 다음 누구 할래?
자, 다음.
다음 내가 할게.
피코나 너 해. 어.
핫!
야하!
야, 이거.
오!
야, 깔끔하게.
오! 오!
어?
오.
어?
나 간다?
어?
오케이.
간다?
어?
간다! 아!
<laughs> 야, 닭 사망. 다음 이제 저 갑니다, 저 갑니다. 야, 나 간다!
오케이.
오케이.
어?
오, 뭐야?
어, 뭐야? 어?
잠깐만, 아, 에게.
저기요! <laughs>
어?
잠깐만요.
게임, 아!
도깨
아, 나 왜 게임 모드야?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사기쳐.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어쩐지 이상하더라.
동작 그만, 밑장빼기?
<laughs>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저게, <laughs> 낙댐이 안 바꿔.
아, 잠깐만, 나.
나 왜 게임 모드지? 플라이 꺼야겠다.
그냥 플라이야, 플라이.
짱웃겨.
아, 플라이라 그런가? 자, <laughs>
짱웃겨.
에이.
그냥.
내려갈게. 나 렉인 줄 알았어, 렉인 줄 알았어. 다시 갑니다.
자, 다시, 다시.
다시 갑니다. 근데 물 안 흘려줬었는데.
네.
어?
죽어라.
아! 아!
자!
<laughs>
아!
자, 이렇게 되면 비코님
아!
예, 예.
위에서 위로 TP 해드릴게요.
에이.
여기 어디야?
물량동이는 다시 회수할게요. 이 안에 넣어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넵.
야!
자기
야! 나무 벌써부터 캐는 사람들 뭐야? 반칙, 반칙.
뭐야, 뭐야, 뭐야,
저 나무 깼어요,
저, 이거
뭐야, 뭐야.
저.
나무 CI예요,
아,
뭐야?
CI. 여기 나무 캤어요.
아, 누구야?
나무 캤어요.
야, 내놔.
나무 줘, 빨리.
누구야, 누구야? 아, 이 사람 누구야?
어?
다 CI 시켜. 제가 다 CI 시켰어요.
야, 내놔.
제가 다 CI 시켰어요.
아, 내 아이템.
시켰어요?
<laughs>
내가 이때 <laughs> 많이 캤는데.
여기 비코니만 여기서 나무 16개 가져가면 돼.
예. 아, 좋아.
아, 좋겠다.
저기 누가.
<laughs> 밑장빼기 가져가는데요?
야, 누구야?
어?
누가 가져갔어?
뭐야, 뭐야.
야, 사기꾼들아, 가져가지 마라.
야!
아니.
<laughs>
아니야, 나무는 내가 들고 있어. 양동이 누가.
오케이, 양동이 가져가면 안 된대.
아, 됐어, 됐어.
자, 그러면, 아! 시작, 시작!
안 된대.
네, 제가 준비 시작하면
어.
네.
가시는 거예요.
오케이.
준비
예.
네.
시작!
오호!
네네네.
이야!
나나나. 이건 내 거.
이거다, 이거다.
나나나.
내 거.
뭐야, 내 나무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오케이.
이것도 내 거.
야, 양은 왜 잡냐?
어? 그 의자 무조건 만들라며.
아, 그렇구나.
양철 몇 개 돼?
양털 엄청 중요해.
아, 그러네.
야생 때 조합도 다 해야 돼?
어? 아니, 아니. 그 배 만드는 시간이 있어.
배 만드는 데 사는 거 아니었어?
오케이.
배 만드는 시간이 주어질 거야.
뭐 나무, 고수는 나무 5개면 충분하지.
있죠?
그럼
에이, 5개는 좀 모자라지.
누가 15개나 가져가나
에이.
초본가, 초본가.
나무를.
아, 근데 이거 나무가, 아, 이거 돌을 캘 때가 마땅치가 않네, 여기? 밑으로 좀 내려가야겠다.
아!
뭐 천천히 해도 돼요, 여러분. 뭐 걱정하지 마세요.
필 세이브 되나요?
인벤 세이브는 안 되는 것 같은데?
안 되는 것 같은데.
그게 어떻게 돼?
이미 아까 죽을 때 템 떨구지 않았나? <laughs>
그 야생 시간은 40분이고요.
예.
9시 반에 시작했으니까 10시 10분까지 진행할게요.
예.
네.
네.
예. 아, 다이아!
야.
아, 거짓말,
뭐
<laughs>
치고 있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지금 다이아가 있어도 못 캐.
그래. 오케이.
다이아 필요 없던데?
진짜 뜬금없었다.
아니야, 다이아 필요해.
다이아 필요해. 다이아랑 에메랄드.
나이스.
이거.
나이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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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꿀인데?
아, 그래?
교환해야지.
엔진 사야지.
야, 나 벌써 양털 7개다.
아, 나
여기 양 짱 많아요.
그니까 여기 내가 다 잡고 있어.
2세트야.
내가 다 잡고 있어.
<laughs> 이게 두 세트야?
양 다 없애버리자.
안 돼, 양 잡아야 돼.
아, 나 인벤 꽉 찼어, 양털로. 아.
나이스. 양털이 몇 개 필요했지, 총? 아니, 계산을 좀 해올걸.
양털
3개.
적당하게 320개만 있으면 되지 않아?
아, 3개만 있으면 되지 않았나? 3개?
아니야, 320개면 충분하지.
세 개만 있으면 돼.
아, 요 정도 가지고 있죠, 뭐. 그냥 안전하게. 오케이.
3개?
예.
<laughs>
돌을 좀 캐고요.
<laughs> 3개?
바보 같아.
어?
어, 시트 앉는 거 만드는데 양털 3개
아,
그니까 세 개.
그리고는 또 안 필요한가?
뭐 또 있던데 막 칠하고 막
필요해.
있지.
필요한 거.
필요해.
오케이.
배고픔 다나요?
배고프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싸, 이겼다. 끝났다.
아, 끝났네, 그러면.
아, 뭔 소리야. 배고프면 안 달면 이기나요?
예.
아, 그럼 나를 위한 플레이지.
오케이. 이제 초반 세팅 다 맞춰놓고요. 다이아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스, 클라스. 다이아 하면 또 나지.
어?
안 그런가?
저기.
오케이. 나무를 좀 더 캐야 되는데, 이거?
<laughs> 이게 뭐야?
왜?
아니, 이거 나무 도끼가 <laughs> 안 써집니다.
그 월에 뗄 텐데. <laughs>
월에 뗍니다, 월에.
<laughs> 나무 도끼 만들었어? 야.
나무 도끼 한번 써보세요.
<laughs> 야.
근데 원래 나무 도끼는 손이랑 똑같은데.
맞아.
야, 그냥 돌도끼를 만들어야지.
맞아. 돌도끼 만들지.
바보 아니야? 진짜 바보다.
바보 아니야, 진짜?
에이, 바보.
저 마크 처음 하다 보죠.
마크 초보인가?
마크 처음에.
그러니까?
뽑으세요.
마크 초보신가?
에이, 그럴 수 있지.
야, 근데 죽으면 너무 아무것도 못 만들 것 같으니까 인벤 세이브는 해줄까? 어때?
음.
아, 나는 안 죽겠지만 다른 사람들은 분명 죽을 거야.
아니?
에이,
에이.
절대 죽지 않아, 나는.
우리가 찬이도 아니고.
아니,
에이, 에이. 그래도 배는 만들어야지.
하지 않는 걸로.
내 생각엔 비코니가.
제가
에이, 우리 찬이도 아니고.
왜?
잘못 눌렀다.
어, 둘, 둘,
저,
나 진짜 이거 하느라고 시간 다 잡아먹네.
둘, 털, 털.
엠룰, keep inventory, true. 오케이, 됐어. 내 인벤 세이브 해줬어.
예.
오케이. 이제 마음껏 뛰다닐 수 있겠군.
에이, 안 죽는데.
에이, 제가 죽을까봐 그런 거라뇨. 저는 안 죽습니다. 어?
지금 좀 불안했나 봐.
얘네들 잘 되라고 제가 또 해주는 거죠. 오케이, 나무도 다 캤다. 이제 가야지.
나 이제 땅굴 들어간다. 너네 조심해라.
뭐야,
나무 말고 캐야 되는 게 하나 더 있는데.
어?
후훗.
뭐 양털?
후후.
그것도 모르는 거야.
모르고 있었구만. 후훗.
뭔데?
아, 아, 아.
<laughs> 재료를 잘 못 봤구만.
뭐야, 뭐야.
뭔데?
에.
아닌데? 모래 말하는 거 아니야?
아니, 바로
<laughs>
아, 아.
막대기야.
어?
막대기를 나무로
막대기
막대기를 어떻게 캐?
만들어.
나무로 만들잖아.
멍청.
뭔 소리 하는 거야?
역시 태경이 넌 알고 있군.
그지? 역시 형은 똑똑해.
아, 모래라니까 모래.
역시 동물파야.
여기 동굴 있죠? 여기 아까 제가 발견했는데, 어? 아이 뭐, 아이 뭐야?
왜?
동굴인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아니네.
아, 아.
예.
에이, 모래나 캐야지.
아, 다이아 삘인데, 여기?
석탄 없나? 저기 있다. 저기 석탄 있다.
나이스 석탄.
아, 저기 있는데 이쪽으로 한번 그냥 파고 가죠. 야, 이 금이랑 redstone도 필요했거든? 그치?
어, 맞아, 맞아.
네.
청금석도.
그리고 청금석. 맞아.
아, 밖에 뭘 맞아?
청금석 필요해.
<laughs> 야, 일부러 맞장구 친 거지, 바보야.
뭔 소리야? 에이, 청금석 안
아, 진짜 바보야.
<laughs>
비콘이 진짜 캘 뻔했다고. 아, 나이스 석탄.
에이, 아무리.
<laughs>
어두우시죠? 바로 밝혀드리도록 할게요. 아, 비콘이 몰랐는데, 아, 나.
알았거든.
나 몰랐어, 사실.
아, 뭔 소리야. 어?
내가 재료를 얼마나 유심히 봤는데.
진짜?
비콘이 예습해왔어.
비콘이 공부하고 왔대잖아.
그니까, 야, 혼자 뭐 공부를 하고 오냐, 너?
나 마스터야 지금.
예습도 하고 와.
근데 뭐, 그래 봤자죠, 여러분, 뭐. 비콘인데요.
하긴.
있죠?
반전의 사나이다.
예습한 비콘인데 뭐.
뭐, 이 비콘이가 공부한다고 천재 되겠나요?
당연하지.
<laughs> 자, 석탄 짱 많아 캐주고요. 네, 초기 자원이니까 저 열심히 캐줍니다.
오케이.
아, redstone.
야, 이게 있잖아. 엔진이 다이아 5개에 하나일 거거든?
아싸, 돼지. 아, 돼지고기.
맞나?
다이아 5개 하나, 에메랄드 3개 하나.
그리고 에메랄드는 3개에 하나. 여기가 익스트림이 맞나?
아이, 석탄 부자네 나.
익스트림 맞네요.
석탄 부자야?
나 석수루야.
석수를.
<laughs>
척수는
<laughs> 이름이 석탄이냐?
다이아도 캐야 되니까 좀 밑으로 내려가도록 할게요.
석분이야,
일자으로 파고 내려가죠. 야, 너네 뭐 철 같은 거는 뭐 소식 있나?
나 이미 지금 한 세트인데?
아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나 이미 철 다 컸는데?
나이스! 나이스! 다이아몬드!
뻥치지 마.
이제 철만 구우면 캘 수
딱 봐도 돌이야, 딱 봐도 돌.
딱 봐도, 딱 봐도 뻥이다.
있어요.
내 모든 걸 걸고 돌이다, 저거.
진짜거든?
10초 전에 이제 내려가 볼까라고 했었는데.
진짜거든, 진짜거든.
맞아. 내려간 지가 없어.
에이, 뭔 소리야. 어? 바로 발견하는 거지. 냄새 안 나나, 냄새?
내려간 지 10초 만에?
마크 하루 이틀 하나? 딱 여기서 파면 다이아 나오겠다, 이런 냄새 있잖아.
10초 만에?
어?
<laughs>
촉.
10초 만에?
냄새 맡은 거야 그냥?
<laughs> 촉이지, 촉이지.
아니, 그 돌곡괭이는 다이아곡괭이보다 빠른가 봐. <laughs>
있죠?
오!
돌고개 효율 붙었나봐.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4개 나눠놓고, 이것도 이렇게 4개 나눠놓고. 오케이, 일단 최대한 빠르게
아, 뭐야. 철 3개밖에 없어.
나 다 모았다.
굽습니다.
이제 나가야지.
뻥치지 마.
어?
<laughs> 벌써 나.
뭐야, 참, 저기요, 저기 운영자님?
왜?
아, 깜짝이야. 아이템, 내 돌 주세요. 두 개 가져가셨죠?
<laughs> 돌밖에 없는데 왜.
내 돌 주세요, 돌.
<laughs> 야, 운영자가 템 훔쳐가?
돌에 왜 이렇게 민감해? 돌.
오, 내 돌 뺏어갔어. 아, <laughs> 때리지 마세요.
아, 이거 운영자 못된 운영자네, 이거.
죄송합니다.
어?
어, 에메랄드.
해야지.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에.
에메랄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에.
너 에메랄드 진짜 같은데?
야, 이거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막 광질하는 것 같지 않냐, 야생?
진짜.
어.
아니, 난 항상 연습하고 있는데?
그치? <laughs> 아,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멍,
롤 연습하고 있겠지.
어? 야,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야, 너 롤 또 등급 올랐다며.
어야,
에?
어야,
어?
아, 형, 그 말하면 안 돼.
그게 뭐 티어가 있다며, 티어.
어, 이거 뭐야, 이게.
형, 그 말하면 안 돼.
어, 왜?
야,
왜?
쟤 민감.
막 운영자가 다이아로 유혹해요.
왜? 어? 왜?
쟤 다시 떨어졌어.
<laughs> 강등됐어, <laughs>
어, 있죠? 아, 너 강등됐어? 너 다이아 아니야, 이제?
아니, 다이아지.
민감한 사람.
아이한테
다이아긴
어.
1에서 2로 강등됐어.
한데.
아, 진짜? <laughs> 야, 그 계급 안에서도 또 강등, 어, 뭐야?
접을라고 그래서.
어. 장난. 아, 깜짝 놀랐네, 진짜. 와, 야, 운영자가 유저 농락하는데?
거기, 투명인간 있어요, 거기.
그냥 어그로 끌어요.
와, 야, 운영자가 어그로 끄네?
투명인간 있어요, 투명인간.
<laughs> 자, 내려가도록 할게요. 아이, 제가 캐면 되죠, 뭐. 저는 뭐 다이아 금방 캡니다.
에이.
그리고 하나도 못 캐겠다.
<laughs>
지금 오케이, 여기서부터 11좌표에서 캐도록 하죠.
그럴 것 같아.
어! 에메랄드, 에메랄드, 에메랄드. 어이, 금도 에메랄드랑 금이 동시에.
소리야, 석탄이면서.
맞아.
어이구, 금도 필요할 텐데, 이거. 계기판 만들려면 금 필요하던데. 아, 저기 운영자가 자꾸 쫓아다니는데, 이거.
에메랄드!
운영자 뭐 훔쳐먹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나이스! 땅값 50% 할인권!
그 뭔 소리야, 그게. 어? 땅 따먹기 아니야, 땅 따먹기 아니야?
땅 따먹기 아세요?
땅 따먹기야?
혼자?
네.
<laughs> 나이스, 나이스, 에메랄드.
뭐야?
에메랄드 3개면 엔진 하나 바꿀 수 있어요.
엔진 못 사면 어떻게 돼?
어? 엔진 못 사면?
배 끌고 가야지 뭐.
<laughs>
꼴찌 하는 거지 뭐, 꼴찌. 어?
엔진 못 쓰면 뒤에서 밀고 가야지 뭐.
그니까.
나무 보트 만들어서 가면 되겠다.
나 진짜 보트 만들든가.
수영해서 가든가.
아, 근데 그게 더 편할 수도 있어. 그건 안 되겠다. Nice redstone. Redstone도 필요하죠.
그 대신 그 보트 만들면 디자인 점수 빵점이겠지.
<laughs>
내가 아까 해봤거든? 엔진 없으면 어떻게 되나? 근데 핸들만 가더라고.
아니, 아, 맞다. 엔진 없어도.
핸들 타고 가서.
아니야. 엔진 없어도 움직여.
<laughs>
어, 맞아. 엔진 없어도 돼. 아, 진짜 움직인다니까?
핸들만 가. 진짜.
막 움직여.
아니, 핸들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진짜 다 움직여.
그래?
다 움직이는데 되게 느려.
느려, 느려.
어.
어.
그러니까 엔진이 없어도 되기는 해.
엔진이 필요해.
하긴, 물살이 흘러가니까.
익스트림 맞죠? 오케이.
아, 이 다이아몬드가 안 나오네. 이거 다이아 곡괭이 만들어야 되는데.
금.
뭐 아직도 철곡 쓰는 사람 있어?
어? 어?
어, 바로 나야.
아니다, 나 에메랄드 곡괭이 쓰고 있는데.
여기.
자, 갑니다.
뭔 소리야,
아, 에메랄드 너무 많아가지고. 오케이.
아, 자꾸 용암 소리가 들려. 왜 이래.
뭐 하나만 있으면 되겠지?
에메랄드!
오. 어? 어떤 거? 엔진?
어.
엔진이 그게 배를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 좀 달라.
당연하지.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이게 광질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나무 같은 것도 구해야 돼. 배 만들어야 돼.
에메랄드!
맞다, 디자인해야지.
아, 에메랄드.
그래.
디자인 좀
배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디자인 점수도 있습니다. 잠들 심사위원님, 그 기준을 좀 마련해 주세요.
네.
어쩌 애매.
아, 네.
뭐 예술 점수, 뭐 안정성 몇 점 이렇게 해가지고 합계를 내죠.
어, 오케이.
알겠죠?
응.
사기치지 마시고요.
<laughs>
<laughs>
지금 심사위원 못 믿는 겁니까?
에이, 아니지, 아니지.
믿으셔야죠.
어?
뭐야, 저거 철이다, 철.
철, 철, 철.
백파.
역시.
<laughs> 아니, 아니, 아이, 아,
하나 용암에 빠졌나 보다, 철.
아니면
다 빠졌다.
어, 아. 저기 운영자가 옆에 와서 옆에서 농락하는데 이거 신고 안 되나요?
영자님 농락하고 있네. 그 다이아 심었다가 없애죠.
아, 에메랄드 심었다가 없애. 아, 나 진짜 못돼가지고 말이야.
아, 그게 그거였어? 난 또 난 죽는 줄 알았는데 처음에.
아, 저기요! 아, 저기 이거 개구리예요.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어?
영자님 사나보다 저기.
아, 이상한 분이네, 이거.
어, 철이 없어 나. 큰일 났네.
아, 큰일났다.
난 철이 너무 많아.
아, 저기요,
철만 나와.
오케이, 철 나왔다.
그만해요. 철 진짜 많은데, 나?
철 너무 많아. 금도 너무 많아.
그러게?
뭐야, 옆에 누구 있어?
에메랄드!
뭐야, hen태다.
아,
에?
옆에 hen태님.
야, 이거 철, 아, 이제 굽기 좀 귀찮은데?
깜짝이야. 저기 저 에메랄드 캐는 순간
비콘이 있나? 옆에? 어, 비콘이네?
Hi?
운영자님이 스틸하러 들어와셨거든요?
Hi.
운영자 스틸 쩔어.
뭐야.
무빙 쩌시네?
여기 좀벌레가 안 나옵니다.
여기서.
몬스터 안 나와.
아, 그래? 몬스터 꺼져있네.
아, 저기요.
몬스터 꺼져 있습니다.
몬스터 꺼져있네. 괜찮아. 그러면은 실은 어떻게 하지?
씨를 몬스터가 있어야 잡지.
실은 그냥 운영자한테 지급받는 걸로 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싸, 에메랄드!
<laughs>
야, 다들, 야, 진짜 다들 솔직히 다이아 몇 개야?
누나, 내가 그거 일부러 니 거 남긴 거야.
고마워.